반갑습니다. 민꾸리입니다. 그래서 이번 판에 도전해볼 황금 시너지 챌린지는 동물특공대입니다. 동물특공대는 총 여섯 마리, 사 코스트 이렇게 미스포춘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팔 렙은 가야 되거든요. 지금 나서스를 쓰는 사람이 많아서 그냥 팔 렙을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세 판마다 미스포춘을 전장에 넣을 시 돈도 줍니다. 첫 번째 상대는 싸움꾼인가? 무슨 덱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모데랑 사일러스를 쓰고 있습니다. 일단 가능성으로 봐서 동물특공대는 별로 안 쓰시는 것 같은데, 오케이, 지금 계속 이겨야 된다. 제가 지금 피가 없기 때문에 지면 안 되거든요. 두 번째 상대는 마스코트. 이분이 벌써 나서스가 삼성이시거든요. 그리고 한 분 더 나서스를 지금 삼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기 때문에 나서스는 삼성을 못 찍는 관계로 그냥 팔 렙을 가서 삼 코와 사 코 미스포춘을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다. 하지만 팔 렙에는 일 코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아마 마스코트 쓰는 사람들이 다 죽으면 나서스도 몇 마리씩은 뜨지 않겠나? 코인을 받고 팔 렙. 이제 쭉 reroll만 하면 되거든요. 미스포춘 이성. 나 이런 분들이 살아야 되는데 나 동물특공대 유닛을 쓰지 않는 분들을 내가 이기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저가 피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어서, 아, 안돼 가지마. 나이스. 베인을 뽑으러 어디로 갈까노? 베인을, 우와! 나서스 이제 쓰는 사람이 죽어가지고 나서스도 잘 떠. 와, 이분 정찰단 쓰셨구나. 이분이 만약에 베인을 삼성 찍는다고 가정했으면은 좀 베인 삼성을 거의 못 봤다고 보면 되거든요. 현재 세 턴만 더 뻑이면 또 미스포춘 이십 골드를 떨어뜨릴 거고, 근데 하지만 남은 사람 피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거든요. 이분을 보내면 어우, 벌써 한 분만 남았습니다. 리븐 삼성 추가요. 미포를 삼성 찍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나서스. 미포 한 장 되잖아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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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포 한 장. 미포 한 장 남았습니다 여러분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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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특공대라도 삼성 진짜 꼭 찍어야 돼. 이번 판 이기고 이분이 만약에 서렌을 안 쳐주신다면 진짜 잘하면 다 팔아서라도 진짜 무조건 찍을 수 있거든요. 오, 유미 너무 세. 유미 유미야. 오케이. 익살꾼 두 마리를 팔아가지고 이번 판 질 것 같거든요. 제가 피가 이십사여서 일단 이기진 않을 것 같은데. 이거지. 미스포춘 떴다. 미스포춘도 삼성. 아, 지금 너무 행복하다. 백 퍼센트 성공한 동물특공대입니다. 들어와. 미포 그냥 궁 쓰면 저기 그냥 다 죽을 것 같거든요.
오, 오, 아니 근데 왜 지금 궁각이 이상한데? 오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 이게 미스포츈 넝이야. 이렇게 황금 시너지 챌린지 동물특공대 완료. 수고하셨습니다.